정승기 어깨를 잡고 있는데 이거 야 이거
또 오른쪽 어깨거든요.
작전 타임 불렀나요? 못 뛴답니다. 야, 이렇게 되면은 모르겠어요. 이게 야 이거 DRF 결승 팔 강행 마무리 드립니다.
오, 심각한데요.
정승기가 이렇게 엄살을 부리는 타입이 아니에요.
네. 제가 그 예선 때 한번 모르고 눈을 긁었는데 그때도 바로 일어나서 뛰셨거든요.
그러니까 고의 아니었어요?
아닙니다. 진, 아닙니다.
되는 거 없게 하려고? 그랬어요.
<laughs> 네, 진짜 정말 죄송했습니다.
솔직하군요. 근데 지금 정승기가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상당히 고통스러운 것 같은데 저 상체의 밸런스가 틀어지면 애매해집니다.
네, 진짜 저는 진짜 못 뛰시는 것 같아요.
특히 속공대 진짜. 끝까지 못 가겠는데. 자, 디알에프는 여기서 끝내야 돼요, 그냥. 뭐, 먹어봐야 저게 없어. 야, 정승기를 만약에 여기서 여기를 잃으면 이종용을 잃은 거와 똑같아요.
그렇죠.
여기 이종용을 잃어서 여기가 스펙트럼 메가 이렇게 된 거거든요.
DRF 입장에서는 진짜 마지막에 다 이겼는데 마지막에 저기 정승기를 잃어버리네요.
아, 노련하게 하네요.
아, 야,
야, 진짜 DRF 가지기엔 노련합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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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영아. 이거 저기서 꽂아서 갖고 와야 돼. 여기 게 안 될 거야. 내 기억상 여기 안 되는 것 같아. 이게 이거 다 거의 배터리 다 됐어. 김성진.
어, 두 번 하고.
저기서 꽂고 와야 될 거야. 끝납니다. 야, 이거 정승기 선수 부상이. 심판 잠깐만 좀 비켜주세요. 자, 삼십삼 대 이십사로 디알에프가 승리하면서 팔 강에 진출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야, 정승기 부상 어떻게 됐을까요?